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이 처음 시작되는 구절이지요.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로 육 절의 말씀. 짧은 구절입니다. 우리 모두가 같이 일 절부터 육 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 왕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아멘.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진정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말씀 가운데 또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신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깨달은 바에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일 년에 하루만 우리는 절기를 삼지요. 크리스마스던 부활절이던 추수감사절이던 우리는 하루죠. 어머니날도 하루죠. 하지만 이 하루만이 어머니에 대해서 묵상하는 그런 날은 그런 의미는 아니겠죠. 하지만 이날만큼은 한 번 더 생각해 보라는 또한 그런 의미일 줄로 믿습니다. 가정에서 우리 어머니들의 역할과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요. 여러분 가정에서 어머니나 아내분이 일주일 혹은 이주일 휴가를 가셨다라고 가정해 보십시오. 그런 경우도 있으시잖아요. 그럴 때 어떤 모습이 되지요? 난장판이 되지요. 그 일주일 분량의 반찬을 다 해놓고 가도 반찬에 곰팡이가 슬지요. 일주일 분량의 옷을 다 빨아놓고 개놓고 가도 예, 몇 개 옷만 너덜너덜해지지요. 그렇게 청소를 다 해놓고 가도 예, 다 다시 쓰레기장처럼 변하는. 그러고 나야지 우리 아내, 또 우리 어머니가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깨닫게 되곤 하지요.
어머니의 소중함을 깨달을 수 있는 여러 가지 통로가 있습니다만 그 중에 밥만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식탁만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어, 재밌는 실험을 한 영상이 있기에 여러분과 함께 보고자 합니다. 물론 그 영상 말미에는 광고가 나옵니다. 광고 전에 저는 끊으려고 하는데 여러분 저게 광고다 라는 생각하지 마시고 어찌됐든 거기에서 보여준 상황은 실제 상황이니까 아, 저런 마음인가 보구나 라는 생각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하우스키핑으로 들어가서 하고 있어요.
호텔에서 하우스키핑을 하고 일식집에서 웨이트리스 일을 해요. 정신적으로 힘든 면도 분명히 있어요. 내가 여기까지 와서 왜 이걸 하고 있지? 이런 것도 분명히 있고.
안 된다. 그래서 좀 이렇게 매달렸어요. 사정을 했지.
저희 어머님은 좀 취업 준비를 취업을 바로 했었으면 했었고, 저는 지금 안 가면 진짜 제 꿈이 다 무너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대견하기도 하지만 어찌 보면 좀 냉정한 것 같고 지만 아는 것 같아서 좀 서운할 때가 많아요.
그래도 더 늦기 전에 네, 한번 제 인생을 살아보고 싶어서 왔어요.
일할 때 보면 가족들이랑 밥 먹으러 오잖아요. 그러면 그리워요. 음, 같이 밥 먹고 싶어요.
먹고 싶은 거는 한국에서 다 먹고 뭐 엄마가 맛있는 것도 해주고 막 이랬었는데 그게 안 되니까
더 먹을 때, 먹을 때 걔 겉절이를 좋아해요. 겉절이 이렇게 담으면 걔 생각이 나는 거야.
같이 앉아있는 상이 되게 그리우니까.
꿈을 위해 선택한 낯선 곳에서의 생활. 당연했던 일상들이 사무치게 그리워집니다. 우린 꿈을 향해 달려가는 청춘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으로 식탁이
몰래 차려진 밥상엔 엄마가 해주시던 음식이 집에서 쓰던 그릇에 담겨 나왔습니다.
나는 이런 밥상을 안 먹어봤어.
이것도 우리 것 같은데?
진짜 왕.
어, 이건 내 건데?
보셨어요?
그리고 그 순간.
네?
예, <clears throat> 들어오세요.
네.
어?
진아 엄마야. 진아 엄마야. 아, 엄마!
이 낯선 곳에 우리 아들은 처음에 와서 어떻게 다녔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거 하나만으로도 그냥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네. 너 잘하고 있어서 또 고맙고 어, 우리 딸이 또 대견해요. <laughs> 당당한 모습으로 왔으면 엄마는 그 이상 고민 없. 사랑한다 우리 딸.
열심히 즐겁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도 믿어요. 그렇게 될 거라고.
엄마라는 존재 자체가 그냥 사람 자체가 다가오는 것 자체가 선물이 된다는 게 정말 이게 정말 결정적인 힘이 될 것 같아요, 저한테는.
여러분 어떻게 보셨어요? 별거 아닌데, 예, 밥 한 상 별거 아닌데 우리 유학생들이 아마 저 심정이겠죠. 예. 부모님 떠나서 낯선 곳에 와서 혼자 먹는 거, 입는 거, 공부하는 거, 자기 몸 관리까지 다 할 때에 얼마나 힘들었었을까? 그때 그 따뜻한 밥 한 끼가 얼마나 이들에게 힘이 됐었을까? 그냥 밥이 한 끼가 한 끼만이 아니었을 것 같은데. 우리 교회 사역 중에 유학생들을 돌보는 사역이 있죠. 올해까지 만 육 년을 한 것 같습니다.
그동안 참 우리 교인분들 수고 많으셨어요. 이게 보통 힘든 일입니까? 그러나 여러분들이 먹여주신 그 밥 한 끼로 우리 청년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었습니다. 참 감사한 것은요, 제가 지난 칠 년 돌아볼 때에 우리 청년부들 중에서 삐뚤어 나간 학생이 기억이 나지 않아요. 계속해서 이 모임 참여하시고 여러분들이 먹여주신 밥 먹을 때에 제 기억에는 다 건강하게 마음에 남아있는 한 친구, 병으로 먼저 하나님께 간 그 친구 빼고는 다들 잘 떠났고 떠난 그곳에서 열심히 잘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교였고 또 우리의 선교로 우리의 청년들이 또 하나님의 사랑 경험했겠죠. 근데 우리 유학생만이 아니죠. 여러분들의 우리의 자녀들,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해서 떠난 그들도 다를 바 없습니다. 어, 가까운 뭐 앤아버로 갔던, 멀리 동부로 갔던, 서부로 갔던 우리의 자녀들도 똑같은 것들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힘든 상황 속에서 그리워했던 거는 또 엄마의 손길, 엄마의 밥 한 상이었지 않았을까. 우리가 톨리도로 온 친구들을 사랑으로 돌봤을 때에 또 그 친구들이 있는 그곳에서 또 한인 이민교회들이 그 친구들을 돌봐줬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은 또 그렇게 하시거든요. 꼭 이제 유학생들 밥 먹여주는 이야기만 하려는 게 아니라 더불어서 이 엄마의 영향력이 우리 자녀들에게 얼마나 큰가를 여러분들에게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함께 봤습니다. 엄마가 뭐 대단한 걸 해줘야지 자녀들이 감동되고 자녀들의 마음에 뭉클해지는 게 아니라 그냥 먹여주셨던 그 밥 한 끼로 자녀들은 충분히 어머니의 사랑을 깨닫고 있더라는 거죠. 엄마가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이 엄마라는 존재로 인하여 자녀들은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영향을 받고 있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좀 마음을 추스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성경 본문으로 한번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신약의 시작입니다. 복음서의 시작이에요. 마태라는 제자가 성령의 감동을 받아 하나님 주신 지혜를 가지고 글을 쓰는 그 시작입니다. 이 모르겠어요. 잉크 찍어 썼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글의 첫 시작에 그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하여 펜을 들어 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그는 족보 이야기를 해요. 한국도 예전에 족보가 굉장히 중요했었잖아요. 무슨 공파 몇 대 손이다. 이거 모르면 아이덴티티가 없는 거죠. 예, 싹수가 없는 거죠. <laughs> 교육 못 받은 거죠. 만나면 족보 이야기 했었습니다. 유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족보가 없는 사람은 유대인이라 할 수 없을 정도로 나의 족보가 나의 아이덴티티고 나의 정체성이고 나의 신분이고 나를 말해주는 거였죠.
마태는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서 이분이 그 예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그 메시아의 계보 가운데 있는 분이다라는 것을 입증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중요한 족보인지 몰라요. 그런데 남성 위주의 그 문화 속에서 하나님은 이 기록 가운데 신기하게도 네 명의 여인의 이름을 기록에 넣습니다. 어머니의, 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까지 한다면 다섯 명이지만 그거는 뭐 말미고 족보상에서는 네 여인이 나옵니다. 이 네 어머니들을 함께 여러분과 살펴보기를 원해요. 첫 번째 여인이 다말입니다. 여러분 구약 스토리 다 아시잖아요. 다말은 유다의 며느리입니다. 그러나 유다의 세 아들들이 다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지 못해서 일찍 다 세상을 떠나지요. 그러다 보니까 이 첫째 며느리였던 다말은 이 유다 가문에서 아들을 낳을 수 없게 됩니다. 그녀가 택한 방법은 뭐죠? 시아버지를 통해서 아들을 낳는 방법을 택합니다. 아, 우리 불편하죠? 두 번째 이야기 해볼까요? 라합입니다. 라합은 출애굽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요단강을 건너 이제 이 가나안 땅에 전투를 벌여야 되는데 첫 번째 전투지 대상지 여리고 성의 여인입니다. 기생이라고 써져 있는데 성, 한글 성경은 그 의미는 뭐냐면 그 술 팔고 몸 파는 그런 홍등가의 여인이 아니라 신전 기생이라는 거예요. 신을 섬기는 여사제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여리고의 모든 생명을 죽이라 하셨습니다. 심지어 그 안에서 여자이고 어떤 여자입니까? 우상을 섬기는 여자 라합이 예수님의 족보 가운데 이름이 들어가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의도적으로 그 이름을 넣게 하셨습니다. 세 번째 여인은 룻입니다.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베들레헴으로 들어온 여인 룻. 룻도 한번 볼까요? 룻은 이방 여인인데 이방 여인 중에서도 모압 여인입니다. 모압 여인은요, 이 출애굽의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그냥 이 모압 지방으로 가면 쉽게 잘 갈 수 있는데 그거를 굳이 못 믿고 길을 안 내줬다가 하나님께서 앞으로 모압 사람들은 이스라엘 회중에 들이지도 마 라고 했던 모압의 여인입니다. 근데 이 여인의 이름이 예수님의 족보 가운데 나와요. 마지막 네 번째 여인은 더 기구한 여인입니다. 어머니예요. 누굽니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입니다. 이 여인은 어, 말하기도 민망하죠. 남편이 전쟁터에 나갔는데 왕이 자기를 봤어요. 그리고는 불러다가 잠자리도 합니다.
그리고는 왕이 자기 남편을 불러다가 술 먹이고 어쩌고 하다가 결국에는 편지로 전쟁터에서 죽게 만든. 그러니까 왕이 이제는 데려다가 자기의 부인을 삼았어요. 그렇게 난 아들도 얼마 되지 못해서 죽었고, 다윗이 여러 아내들이 있었지만 가장 떳떳하지 못했던 아내가 밧세바일 겁니다. 사울의 딸 공주도 있었고요. 나발의 아내처럼 바울이, 아니, 그 다윗이 힘들 때에 그를 도왔던 지혜로운 여인도 있었습니다. 다윗 왕의 그 아내들 중에 가장 내세울 것 없는, 그리고 숨죽이며 살아 있었던 밧세바가, 우리아의 아내가 예수님의 족보 가운데 이름이 나오고 있어요. 도대체, 도대체 무슨 이유일까요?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기록해 하실 때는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평범해 보이는, 아니 평범하지도 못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아도 이상할 것 같지 않은 이 어머니들이 도대체 어떤 이유 때문에 하나님의 이런 은혜를 받고 있는 것일까? 이 네 어머니들에게서 이러한 공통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다말은 메시아에 대한 열망을 갖고 있었던 어머니였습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유다 집안에, 아브라함 집안에 시집을 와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도 듣고 아브라함의 자손 가운데서 위대한 인물이 메시아가 태어나겠구나도 알고 듣게 됩니다. 이 어머니도 그것을 마음에 소원하게 되죠. 혹 나에게서? 혹 나의 아들이? 그런데 남편이 죽고 시동생들이 죽으면서 그 희망이 사라졌을 때 세상 말로 하자면 다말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는 게 자기 팔자 고치는 길이었을 겁니다. 돌아가서 사실 새 남자 만나서 살아가는 게 오히려 다말에겐 세상적으로, 현실적으로 더 나았을 거예요. 그런데 다말은 굳이 그 집안에서 아들을 낳기를 소망합니다. 자신의 시아버지일지라도. 시아버지가 좋아서가 아니에요. 육체적인 관계를 원해서가 아니에요. 성경에 보면 아이를 뵌 이후로 관계도 갖지 않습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이 가문에 주신 그 약속을 열망하며 우리가 윤리적으로 어떻게 그럴 수 있어라고 했을 수는 있지만 다말의 마음 가운데는 그거 하나만은 분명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보시는 겁니다. 라합을 볼까요? 자신의 민족이나 자신이 했던 직업이나 하나님 보시기엔 떳떳하지 못합니다. 근데 그 여인은 하나님의 나라를 선택합니다. 자신의 여리고성 주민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 되기를, 하나님께 속하기를 선택합니다. 그러고 해서 본인만이 아니라 본인의 가정을 구원하죠. 그렇게 자기가 살려줬던 그 정탐꾼과 결혼하여서 일단 메시아의 계보를 이어가는 여인이 됩니다. 하나님은 라합이 그 전에 어떤 삶을 살았었는지를 다 덮어두시고 다 용서하시고 그녀의 마음 가운데 있었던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여기고 하나님 백성 되기를 선택했던 그 선택 하나만을 귀하게 여기시더라는 거죠. 세 번째 룻을 볼까요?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올 때에 그가, 그녀가 했던 고백이 뭡니까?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될 겁니다. 분명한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 되고 하나님의 나라에 속하기를 원합니다. 룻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남편 죽고 난 다음에 그녀가 현실적으로 더, 더 편하게 살 수 있는 길은 고향으로 돌아가서 자기하고 언어와 문화가 생김새가 비슷한 남자 만나서 재혼하는 거예요. 룻은 어떤 희망도 없어 보이는, 돌아가면 손가락질 당하고 놀림당하고 조롱당할 그 땅에 단지 하나님을 보고 내가 하나님 백성 되겠다라고 하는 그 믿음 가지고 들어옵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신 겁니다. 가장 어려운 어머니, 네 번째 어머니 밧세바. 성경에 많은 기록이 없어요. 기록이 있을 게 없잖아요. 얼마나 눈치 보며 살았을 것인가, 얼마나 숨죽이며 살았을 것인가. 그러니까 다윗의 전성기에 밧세바에 대한 기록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언제 나오냐면 다윗이 죽기 직전에 나와요. 그때까지 숨죽이며 정말 한 명 있는 아들 솔로몬 붙잡고 살아왔던 어머니가 다윗이 죽으려 할 때에 용기를 쥐어짭니다. 생전 그러지 않았던 어머니가 다윗 왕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하여 주신 약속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지명하셨던 거 당신 기억하지 않습니까? 내 아들을 왕 삼아 주옵소서. 단지 아들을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 어머니의 마음만으로 보지 마십시오. 밧세바가 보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습니까? 너의 자손이 대대로 왕위를 지키리라. 그러면 지금 이 다윗을 이어서 왕이 된다면 내 아들이 하나님의 그 언약의 계승자가 되어가는 거죠. 하나님의 그 축복을 이어가는 자가 되는 것이죠. 어머니로서 밧세바가 바라보고 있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정적들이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목숨 내걸고 나아가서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소망했기 때문입니다. 내 어머니들이 모두 떳떳하지 못한 어머니들입니다. 모두 대단할 것 없는 어머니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열망하는 그 믿음만 보고도 메시아의 계보를 잇게 하셨고 훗날 그 계보에 이름이 적혀 대대로 사람들에게 그 이름이 칭송받게 하고 계십니다. 우리 어머니들에게 이젠 이야기의 주제를 옮겨가 볼까 합니다. 우리 어머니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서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비전이라는 것, 말은 어려운 것 같지만 별거 아닌 거예요. 투영해서 보고 있는 그 그림 자체가 비전입니다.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이 운동을 시작하셨어요. 테니스든 골프든. 근데 여러분의 몸은 몸치입니다. 안 따라와요. 하지만 여러분의 상상 가운데 여러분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에요? 예, 타이거 우즈와 로저 페더러와 맞상대할 수 있을 정도의 스윙을 보여주고 있는 여러분의 모습을 꿈꾸죠. 잠자리에 누워서. 전 그랬어요. <laughs> 테니스 막 시작했을 때. 그게 비전이에요. 이루어지길 바라며 상상하고 있는 그 모습이 비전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자녀들의 장래를 어떤 그림으로 그려보고 있습니까? 뭐 의사가 돼서 가운 입고 환자 진찰하고 두둑한 페이 받는 모습, 뭐 변호사가 돼서 법정에서 정말 논리 있게 설득력 있게 말하고 있는 그 모습, 사업가가 돼서 정말 미국 내에서 주변 사람들이 인정받으며 뭐 그래요, 좋은 일도 하고 있는 그 모습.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들을 상상하며 그리는 그 모습이 비전인데 그 모습 속에 하나님은 얼마나 있습니까? 다말이, 라합이, 룻이, 밧세바가 정말 사회적으로 지탄받아야 될 그 어머니들이 그래도 갖고 있었던 비전은 나의 자녀가 나의 후손 중에서 메시아가 나오기를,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바라보는 그 비전이 있었는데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에게서 어떤 모습을 상상하고 있습니까? 그 그림 가운데 하나님은, 그 그림 가운데 주님은 얼마나 있습니까? 사랑하며 존경하는 우리 어머니들, 또 아버지들, 자녀를 상상하실 때에 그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자녀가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모습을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그 그림의 많은 부분이 달라지게 될 겁니다. 가장 중요하게 그 그림 속에 있는 우리의 자녀의 얼굴이 바뀔 겁니다. 우리가 세상적인 욕심을 가지고 꿈꿨던 그 그림 속에서의 자녀는 여러분 솔직히 행복하지 않을 거예요. 굳어있는 표정일 겁니다. 그러나 주님과 함께하는 자녀의 얼굴에 분명히 평안과 감사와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며 존경하는 우리 부모님들, 우리 자녀를 위해 기도하시고 그들을 양육하실 때에, 그들을 향하여 꿈을 꾸실 때에 하나님 나라를 꿈꾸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시고 그를 사용하시고 우리의 후손 가운데서, 우리의 자녀 가운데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 나오시기를 소망하시는 우리 부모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바라보며 무엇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정말 우리는 그들의 행복을 바라고 있습니까? 정말 그들이 올바로 살아가기를 기대하고 가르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부모 되는 우리들이 바른 길을 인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주님과 함께 살아갈 것을 가르치고 또한 우리가 먼저 보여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우리에게 맡기셨을 때에 우리가 많은 꿈과 많은 희망들을 가졌습니다. 그 그림 속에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또한 그 후손들 가운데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대대로 이름이 날려질 수 있는 인재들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